자, 귀마 대 귀마. 자, 잘 둬볼게요. 아. 어쩐지 초반에 느낌이 이상해. 제가 원하던 그림이 안 나왔어. 자, 일단 열고 장치고요. 자, 나가서 병 걸금 올리겠죠. 그럼 차 한 칸 빠져서 요 상으로 때리고 뭐 차장씩 끼우는 맛. 그러면 일단은 차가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귀마 나가서 형태 갖추고. 자, 이런 장기 잘 안 나오거든요. 요거 옛날에 구십 년대 중반 후반, 이천 년대 초반 그때까지 많이 뒀었는데 지금 이거 거의 안 두거든요. 이렇게 하는 수는. 자, 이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조를 올려서 싸움 거는 게 있고요. 그냥 상 나가는 수 그게 있는데 그냥 나가볼게요. 자, 이분이 차가 나올지 뭐 궁을 틀지. 네, 차가 나온 작전을 택하셨네. 그럼 이거 때린다, 잡는다, 차장 친다, 딱 끼운다. 요게 안 돼, 잘. 이게 수가 안 돼. 때린다, 때린다, 차장 친다, 올리죠, 끼운다. 많이 이렇게 둬보신 것 같은데, 이분이 이렇게. 이거 올리면은 먼저 잡어. 차로 잡으면 또 차가 이 자리에 와서 별로고, 그것도 별로 같은데. 상으로 때려봤자 이거 잡고 차장 치면 사 올리죠. 궁을 틀면 이번에 올려버려. 자, 그럼 한번 궁을 틀어볼게요. 이번에는 다른 거. 사를 올리고 궁을 틀까 하다가 궁을 곧장 틀고 또 사 넣고. 아무 때나 무조건 중포하는 건 아니고요. 아니면 궁을 틀었죠. 그냥 사를 올리고 차가 이, 이 자리에 오면 면포를 뒤로 싹 넘기는 수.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다 가능해요. 자, 일단 이, 이 자리를 먼저 가면은 요걸 때린다, 잡는다, 차장 친다, 끼운다. 자, 한번 해볼까요? 과감하게 때린다, 때린다, 장친다, 궁 틀죠. 달라고 한다. 자, 때린다, 잡는다, 차장 친다, 궁 튼다, 끼운다. 그러면 포를 넘겨놓죠. 요렇게 하네. 음. 자, 한번 때려볼게요. 과감하게. 요거 수가 되나 모르겠어요. 그럼 만약 잡아주면요, 일단 차장을 딱 쳐요. 사 못 올리죠? 이 포 때문에. 그러면 궁 틀을 거란 말이에요. 그 다음 요렇게 딱 끼우는 거예요. 아, 수가 될 것 같아요. 자, 과감하게 해볼게요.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오히려 이거 공격하다가 차가 갇혀서 죽는 경우 나오거든요. 내가 지금 그거 보고 있어요. 이게, 이게 공격하다가 이거 차가 갇혀서 죽을지 안 죽을지. 근데 안 죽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상으로 나중에 이쪽 병 이렇게 열면 때리면 장 나오는 맛이 있기 때문에. 어?
아, 궁을 곧장 아래로? 아, 그럼 요렇게 오면은 어, 어떻게 될까요? 그럼 병을 요렇게 하네. 그냥 사 잡을 걸 그랬나? 아, 또 묘한 데로 가네. 사를 잡을까 하다가 이 포를 더 저도 넘겨놓으면 요렇게, 그러면 사 넣죠. 별게 아니네. 음, 이분 많이 이, 이 형태 많이 둬보신 것 같아. 딱 보니까 그래. 네, 저렇게 오시네. 이게 차가 또 이게, 이게 불안한 자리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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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기가 또 쉽겠다. 자, 일단은 모으고요. 음, 그 다음 이제, 이제 어떻게 찾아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좀 수가 이거 빨리 올려야 되나? 이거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. 자, 일단 이렇게 해보고, 자, 이제 마가 또 위험, 위험을 받으니까 미리 피해보고, 그 다음에 이쪽 조를 올려서 싸움을 걸어야겠다 지금. 자, 싸움을 걸어볼게요. 이거 그래야지 이 차 살리지. 이 차가 지금 갈 데가 없어 지금. 저 차가 잘 주시는데 이분 행마가 아주 좋은데요. 요 푸는 것도 그렇고. 요거를 왜 잡았죠? 음, 그렇게. 그럼 이제 제 차는 살잖아요. 요건 살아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일단 요렇게 가야 되나요? 차 살리기 위해서. 차 주게 생겼어, 그죠? 이 포가 중포 넣으면. 그럼 여기도 뭐 궁을 틀던가 뭐 하겠죠. 그냥 아니면 다시 가, 가면 뭐 사는 거고. 이, 이제부터 중요하죠. 요거 뚝 치야 되나? 아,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아, 이거 또 때리면 또 이 차가 이, 이 자리에 오는 맛도 있구나. 자, 이렇게 하면은 네, 저렇게 다 오시지. 일단 이 포를 넘겨 놓으면 어떻게 돼요? 이거 이것도 좀 그렇다. 아, 이거 골치 아픈데. 자, 그럼 요렇게 해야 되나요? 요거 차 죽나? 이거 조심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그렇다 이 포를 이렇게 넘겨서 두면 차가 피하고 나중에 이 면포 또 씌워서 쫓아가니까 일단 이렇게 해놓고 또 포가 또 이렇게 가는 맛도 있죠. 자, 일단 과감하게 가면은 자, 또 막아 나가야 되나 이렇게요?
자, 그럼 또 요렇게 모아야 되나? 아, <laughs> 불안하다 이거 참. 왜 이렇게 잘 두셔 이분. 자, 저렇게 했죠. 그러면은 이 포를 또 넘기던가 아니면은 이게 에, 이 포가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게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이고 또 시간이 없네. 하, 일단 이게 묶였잖아요, 그죠? 묶였어, 묶였어. 자, 모아볼게요. 일단 이 찾기를 한번 열어볼게요. 차가 피할 자리를 마련해 볼게요. 안전하게. 이 포는 뭐 나중에 뭐 넘어오죠. 뭐 예, 나중에 뭐 뒤로 넘든 뭐 이렇게 좌측으로 빠지든. 음. 자, 이거 하고 그다음 이제 이게 대차, 대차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대차를, 예, 대차를 붙여야 할 것 같아요.
입니다.
자, 대차를 한번 붙여볼게요. 요것도 별론가? 아, 일단 이렇게 잡고.
대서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대선님 내 후원 고맙습니다. 그러면 아, 이, 이게 걸리는구나. 그럼 이거 일단 올려두고 맛 살려야겠네. 자, 맛 살려야 됩니다. 요거. 자, 대선님 후원 고맙습니다. 자, 중요한 부분인데 그냥 죽을 순 없잖아요. 그죠? 그 다음 일단 딱 떠서 걸고. 그러면 이제 제가 풀렸죠? 풀렸어. 자, 그러면 이거 어, 마대 안 하고 먼저 마장을 치고서 차가 빠져볼게요. 자, 마장 치고, 자, 궁 올라오면 또 차장 쳐보고, 뭐가 수가 되겠죠.
십 초 남았습니다.
뭐 하, 하다 보면은, 그죠? 어렵네. 왜 이렇게 어려워 이게 스승들이. 이 포를 기포로 넘겨 놓는다. 자, 그렇겠죠. 그러면 일단 이거 포장을 한번 슬쩍 한번 흔들어 볼게요. 이거 막 흔들어야 될 것 같아. 자, 일단 장군 그렇게 가요. 그렇게. 괜히 장 쳤나? 그냥 묶어둬야 되나? 아, 또 십 초 남았다네. 또 시간이 없네. 아이, 장기가 이거 아닌데요. 괜히 포장 괜히 쳤어. 그냥, 그냥 묶어둬야 돼.
자, 일단 요거 해야겠네. 어, 그러면 제가 점수가 이거 져 있네. 져 있어. 큰일 났네. 자, 일단
십 초 남았습니다.
이, 이 자리 가고, 아까 포장을 괜히 친 것 같아. 마가 딱 견마차니까 오히려 수비가 된 것 같은데요. 자, 그렇게. 그럼 일단은 요렇게 한번 해보고, 자, 그럼 요거 병 달라면 어떻게 해? 병 달라고 하면은, 아이고 시간이 없네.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. 시, 시간이 없네. 시간 시간이 시간이 없어. 시간이 없어 이거. 아, 이거 좀 또 출기 마지막 출기 몰려서 이것도 시간 피하는 게 아니야 모르겠네. 아, 이 장군. 자, 그럼 이거 일단은 일단 요렇게 해야겠네. 그렇게 하시겠다? 그러면은 어... 아, 또 시간이 없네. 제가 또 <laughs> 시간이 없어. 마가 어디로 가? 이렇게 가야 되나? 그럼 이렇게. 아이고, 또 그렇게 하고, 그, 그러면 다시 이렇게 와야겠나요? 아, 아, 잘 두시는데 이분. 아, 왜 이렇게 세? 자, 이렇게 해야 되나? 또 요렇게 해야 되나? <laughs> 아, 참. 병 하나 어떻게 잡아야 할 텐데 이거 안 잡혀지네. 에, 안 잡혀져. 병 하나가 안 잡혀져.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아, 왜 이렇게 잘 드시죠 이분? 시간표, 시간표가 잘 걱정해. 지는 건 둘째 문제고. 어? 자, 뭐 이렇게 해야 되나요? 또 모르겠네 이거. 아, 참나. 자, 일단 요거 잡아야겠다. 그죠? 일단 잠깐만요. 요거 굳이 잡을 필요 있나? 차장 치고 해야 되나? 자, 일단 이거 장치면은 이거 어떻게 돼야 돼? 요 차가 이쪽 이걸 달라고 하면 또 십 초네, 십 초.
십 초 남았습니다.
큰일 났다. 마장을 쳐야 되나요, 이거?
십 초 남았습니다.
요거는 이제 요렇게 마장을 치... 자, 이거 어떻게 돼야 돼요? 이거 차가 이 자리 와야 돼요?
십 초 남았습니다.
이렇게 봐야 되나? 아, 이거 어렵네. 자, 일단은 이렇게 내려야 될 것 같고, 자, 그러면 요거 마장. 어, 거기서 하나 잡았네. 어? 그렇게 막아요? 자, 요거 잠깐만 또 풀렸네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쫄깃하네요. 큰일 났네, 이거. 아, 시간이 없다. 시간이. 시간이, 시, 시간이. 시간이 없네. 아이고! 또 그 수가 있군요, 이게. 아, 이거 참. 그러니까 차가 조를 못 잡을 텐데, 그죠? 이쪽 초차 여기 이쪽 앞장 있잖아요. 자, 그럼 이거 뭐 차장 치면 입궁인데요, 이거. 이번 시간은 이번 경기와 관련된 두 가지 사항을 살펴볼 텐데요. 어, 초반전 포진을 먼저 보겠습니다. 자, 이게 후수 포진이요. 구십 년대 유행했던 어, 대유행 포진인데요. 실제에서는 이때 상이 딱 나갔는데요. 그 수 말고 이렇게 조를 올려서 싸움을 거는 수가 무척 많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뒀을 때 응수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. 만약 병을 이렇게 피하면요, 상 나가서 병을 걸고 올려서 두면은 조를 계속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쪽 병을 잡는 것이 초에서는 좋고요. 한에서 졸병들을 먼저 하면 그 다음 차로 잡으면 이쪽 한 차가 나오기 때문에 먼저 포를 딱 씌워서 차 못 나오게 막은 다음에 그 다음 이제 마로 이쪽 병을 잡고 또 병을 거는 것이 더 좋습니다. 그 다음 변화수로 이렇게 차가 나온 수가 가장 많이 둡니다. 이렇게 두면 상으로 이쪽 병을 때리세요. 이번 실전 이렇게 차가 나와서 대응을 했었죠. 그런 다음에 차장 치지 말고 일단 딱 끼워서 말을 걸고요. 만약 병을 이렇게 열어서 두면요, 만약 차가 맞아보면 포 넘겨놓고 이쪽 포로 차를 걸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차가 말을 잡지 마시고 이쪽 귀마가 살짝 나가서 대응한 이 한 수를 꼭 기억해 두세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포를 넘겨서 두면요, 일단 졸로 병을 잡고 그 다음 한에서 보통 이렇게 궁을 틀어서 수비를 합니다. 이때 졸을 계속 올려서 두면 어, 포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올려두면요, 아, 여기서 일단 포를 안 치고 한 번 더 올리면요, 이때 한에서요 이 귀마가 딱 이렇게 빠지면서 차를 겁니다. 차가 말을 못 잡아요. 포가 지키고 있어서. 그래서 차가 뭐 후퇴하는 정도일 때 그 다음 포를 딱 면포 안 치고 그 다음 상이 나가서 상장 외통을 노려보면요, 한 차가 일단 딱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요. 자, 일단 상장 쳐보려고 차가 이렇게 대를 청하면요, 병을 딱 당겨서 이렇게 차대를 청해서 푸는 수가 있기 때문에 초입 공격이 실패로 돌아갑니다.
그래서 초에서는 조를 올리거나 이렇게 옆으로 당겨서 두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는 일단 포를 딱 넘겨서 두세요. 이렇게 둔 수는 이 포를 넘겨놓으면 초포로 한 채를 잡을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. 이때 만약 차가 딱 들어서서 같이 졸병대를 하자고 하면 먼저 병을 잡고 조를 잡을 때 일단 차장을 쳐놓고요. 궁 들어올 때 그 다음 이제 조를 딱 올려서 이런 형태를 갖추면서 어, 두는 것이 초에서 훨씬 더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번 경기 중반전 하이라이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에서 이렇게 병을 올려서 말을 걸었을 때 일단 마포대를 하고 그 다음 사로 잡았죠. 그 다음 여기서 이 말을 살리기 위해서 조를 올리는 수가 아주 좋았습니다. 그럼 차로 잡았을 때 일단 마 떠서 또 차 걸고, 차가 아, 이 자리를 가면 또 마가 떠서 차포를 걸기 때문에 이 자리 갔죠. 이렇게 갔을 때 초에서는 보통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먼저 차가 이렇게 내려가서 한번 다, 나중에 마장을 칠 수 있기 때문에 내려갈 수 있어요. 그럼 일단 살을 넣으면요. 일단 마로 대를 하고 잡을 때 차가 딱 끼웁니다. 이 초포가 여기 있기 때문에 지금 포랑 마가 걸려서 포를 넘겨놓으면 일단 말을 잡고요. 그럼 한에서도 살을 넣어주면은 궁을 틀 텐데 차가 이쪽 조를 잡는 수도 있습니다. 자, 지금 궁을 틀면 차가 또 조를 잡죠. 그래서 이런 상태가 되면 초에서는 일단 차장을 쳐서 희생시키고 잡을 때 뭐 이렇게 잡아서 뭐 이런 식의 진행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. 이번에는 마가 딱 떠서 포를 거는 공격수를 보겠습니다. 그러면 포를 살리기 위해서 넘겨놓을 때 차가 딱 이 자리 가서 마와 상을 걸어야 됩니다. 그럼 말을 살리기 위해서 앞으로 나온 정도죠. 그 다음 포장을 치면은 이쪽 초차를 잡기 때문에 일단 궁을 틀어놓고, 그 다음에 상이 갈 곳이 없습니다. 뭐 살을 넣는 정도일 때 차가 깔끔하게 상을 잡으면서 기물상 이득을 취하는 것이 초에서 훨씬 더 좋습니다. 자, 이상으로 해서 이번 시간 핵심 포인트 정리 마치겠습니다.